율리아나와 성 프란치스코 책 읽기. 아씨시의 성 프란치스코, 요하네스 예르겐센 지음, 조원영 옮김, 프란치스코 출판사. 제사 부 은수자 프란치스코. 육신은 작은 방이고 영혼은 은수자입니다. 은수자는 그 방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묵상합니다. 완덕의 거울. 일. 작가. 프란치스코는 이때부터 임종할 때까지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살았다. 하나는 자신이 복음에 따라서 완덕에 이르고 표양으로 형제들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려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글을 새로 써서 그가 교황의 인준을 받은 수도규칙에서 원했던 내용들과 또 미처 말하지 못한 내용들을 보완하려는 것이었다. 복음의 전달자요 하느님을 찬미하는 가수였던 그가 홀로 혹은 형제들과 함께 세상을 돌아다니던 시절은 지난 과거가 되어버렸고, 이제 남은 세월은 펜을 들고 글을 쓰거나 혼자 은수 생활을 할 일이 남았을 뿐이다. 프란치스코는 말년의 대부분을 리에티 계곡에서 보냈다. 이 계곡은 벨리노 강을 건너 테르니에서 아퀼라까지 펼쳐져 있다. 한쪽 경계는 사비니 산맥이고 다른 쪽 경계는 구름이나 눈으로 덮인 장대한 아브루찌이다. 이곳은 프란치스코의 초기 선교 여행지이기도 하다. 작은 마을들이 산 중턱이나 산 꼭대기에 자리 잡고 있는데 프란치스코에게는 마을마다 추억이 담겨 있었다. 꿈이 사라지기 전의 추억들, 하늘에서 땅으로 다리를 놓아 온 인류를 모두 다 낙원으로 데리고 갈 꿈을 꾸던 그때의 추억들을 담고 있는 마을들이었다. 이제 그는 인간에 대해 충분히 알게 되었다. 복음에 기록된 대로 훌륭한 잔치에 초대받았어도 어떤 이들은 소에 잡혀 있고 어떤 이들은 밭에 잡혀 있다는 것을 알고도 남았다. 프란치스코는 또한 하늘 왕국의 임금님이 노하셔서 종들에게 도시의 큰 길이나 골목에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 병약한 사람들, 눈먼 사람들을 불러와 내 집을 가득 채워라 라고 말씀하신 복음 말씀도 잘 알고 있었다.
프란치스코는 전보다도 더 큰 열정으로 산상설교의 가르침을 전하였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이때부터 프란치스코는 형제들에게 말할 때 장상처럼 말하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봉사자들이나 고위 성직자들에게서 방해를 받았다. 그들은 프란치스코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형제들을 파견하였다. 그 순간의 감정대로 하면 이렇게 소리칠 수도 있었을 것이다. 당신네들이 누군데 감히 나의 형제들을 나에게서 떼어놓는 거요? 그러나 그는 하느님께 맡겼고 하느님의 사찰병에게 맡겼다. 작은 형제들이 그들의 이상에서 떨어져 딴 길로 나간다면 사람들은 그들을 멸시할 것이다. 그들을 박해하고 올바른 길로 다시 몰아넣을 것이다. 이제 그는 기도와 표양으로서 자신의 이상을 그들의 눈앞에 들어올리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었다. 그리하면 그들은 용서받을 변명을 할 수 없게 될 것이다. 하느님께서 아픈 사람에게 그 이상을 요구하실 수 있겠는가? 프란치스코의 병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자면 그의 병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특히 말년에 가서 그는 많은 병고에 시달렸다. 우리가 알다시피 오랫동안 그의 건강은 좋지 않았다. 어릴 때도 그는 여러 차례 열병을 앓았고 그 후에도 자주 오랜 기간을 단식하여 신체가 쇠약해졌다. 악마들이 그를 실망의 절벽으로 끌고 가서는 죄인들은 누구나 용서를 받는다. 그러나 지나친 보속으로 자신을 망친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다고 속삭였다. 그는 요리한 음식은 잘 먹지 않았고 제누이는 정결하다고 말하며 음식에 재를 뿌렸다. 그는 잠도 앉아서 조금만 잤으며 베개는 돌이나 나무 토막이었다. 카르체리와 라베르나에서 그의 침대는 맨 바위바닥이었다. 이십 년에 걸친 이런 고행생활로 그의 육신은 망가졌다. 위장에서는 출혈이 일어났고 형제들은 자주 성인의 종말이 가까웠다고 믿었다.
여기에다가 프란치스코가 동방에 가 있는 동안 걸린 눈병이 심해져서 이때쯤에는 거의 실명에 가까웠다. 그 해에 그가 쓴 어느 편지에 자신을 몸이 아파서라고 표현한 것에 의아해할 필요는 없다. 이제 그는 사도적 활동으로 편지를 써보내는 정도밖에 할 수 없었다. 사람들을 하늘나라로 인도하고픈 그의 열정을 이제 그는 편지로서 대신할 수밖에 없었다. 프란치스코의 생애 말기에 그는 다섯 통이나 회람 편지를 보냈다. 이것은 신자들에게 보낸 편지, 그가 참석하지 못한 성령 강림 총회의 형제회에 보낸 편지, 성직자들에게 보낸 편지, 보호자들에게 보낸 편지, 그리고 어느 봉사자에게 보낸 편지 등이다. 여기에 더 보탤 것은 프란치스코 성인의 유언과 클라라와 그의 자매들에게 써보낸 마지막 원의와 마지막으로 그의 종교적인 태양 형제의 노래이다. 또 짧은 자필 편지인 레오 형제에게 보낸 편지도 빼놓을 수 없다. 그러나 우리는 프란치스코의 이러한 편지들 안에서 새롭고 놀라운 사상을 발견하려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정확하게 그의 오랜 생각들이다. 그의 편지들은 각기 다른 부류의 사람들에게로 보내는 것이니까 반드시 같은 내용을 피할 이유도 없었다. 잘 모르는 독자들은 그 다섯 통의 편지에 담겨있는 이상이 빈약하고 주제도 두세 가지가 반복되어 있어 지루하다고 할지 모르나 뵈머가 지적한 대로 문자 이면의 한 인격자, 천진성과 충만한 사랑에 가득 찬 아씨시의 단순하고 배우지 못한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죽은 문자들이 살아나 사랑스런 육체를 입고 정신적 빈곤이 풍요 자체로 드러나게 되리라. 프란치스코의 자금은 배우거나 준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프란치스코를 완전히 사로잡고 충만케 하여 그의 말이 겉으로는 세련되지 못하다 하더라도 사람들에게는 계시적인 힘이 있었다.
프란치스코의 편지들을 읽어보면 그 내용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말씀, 곧 권고와 비인준 규칙과 엘리야에게 보낸 편지에 있는 내용들이다. 하느님을 섬기고 사랑하라. 회개 생활을 하라. 단식을 하라. 우리의 원수를 사랑하고 도우라. 세속적인 지혜를 찾지 말라. 높임을 받는 자리를 찾지 말라. 기도를 많이 하라. 고백을 하라. 제단으로 가까이 가라. 악행을 하지 말고 선행을 하도록 노력하라 등등이다. 마지막 권고는 그가 한 문서에 써보낸 것인데 우리는 그 편지를 관상의 서간이라 부른다. 여기서 그는 한 죄인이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는가를 묘사하고 있다. 육신은 쇠약해지고 죽음은 다가오고 친척들과 친구들이 모여와 말합니다. 당신의 재산들을 정리하시오. 보십시오. 그의 아내와 그의 자녀들과 친척들과 친구들이 우는 시늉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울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다가 악한 충동에 이끌려 속으로 생각하며 말합니다. 보아라, 내 영혼과 육신과 내 모든 재산을 너희들의 손에 맡긴다. 자기의 영혼과 육신과 모든 재산을 이런 사람들의 손에 믿고 맡기는 이 사람은 참으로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믿는 자들은 저주받으리라. 그러고 나서 그들은 즉시 사제를 모셔옵니다. 사제가 그에게 말합니다. 그대는 그대의 모든 죄에 대하여 보속받기를 원합니까? 그가 대답합니다. 원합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지금까지 그대가 지은 죄와 사람들에게 사취한 것과 그들을 속인 것을 할 수 있는 대로 그대의 재산으로 보상하겠습니까? 그가 대답합니다. 못하겠습니다. 그러자 사제가 말합니다. 왜 못합니까? 모든 재산을 친척들과 친구들 손에 넘겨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고는 말을 잃고 이 불쌍한 사람은 쓰디쓴 죽음을 맞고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죽든 보상을 하지 않고 또 보상을 할 수 있는데도 보상을 하지 않고 대죄 중에 죽으면 당해보지 않고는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격렬한 고통과 시련 중에 마귀가 그의 몸에서 그의 영혼을 빼앗아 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다고 여겼던 모든 재능과 권력과 지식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그는 친척들과 친구들에게 재산을 넘겨주고 이들은 그것을 받아 서로 나눕니다. 그러고서 그들은 나중에 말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더 많이 줄 수 있었고 나누어 준 것보다 더 많이 모을 수 있었을 텐데 그의 영혼은 저주나 받아라. 벌레들이 시체를 먹어버립니다. 이리하여 그는 짧은 이 세상에서 육신과 영혼을 잃고 끝없이 고통받을 지옥으로 갈 것입니다. 이런 묘사는 다른 데서 찾아보기 힘든 것으로 프란치스코의 비참한 인간관이 그려져 있다. 또 이기적인 사람들이 묘사되어 있어서 편하지 않다. 그들은 죽음을 맞는 사람 곁에서 유언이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쓰이면 그를 기꺼이 지옥에 보낼 사람들이다. 그들은 위선적으로 사랑한 그 사람이 죄를 용서받지 못하도록 죽도록 내버려두면서 눈을 감고 영원한 고통을 맞는 순간에 그를 저주하고 만다. 그가 그들에게 유익한 것을 더 많이 남겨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가 노예처럼 평생 벌어 모은 돈만을 얻으려 하고 그 돈이 정당한지 아닌지는 상관하지 않는다. 그가 돈을 모으기 위해서 영원한 구원을 위태롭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 마지막 순간에 왜 그런 것을 생각해야 할까? 이는 레프 톨스토이의 흥미로운 소설을 읽을 때 느끼는 느낌과 같다. 예를 들어 죽음의 심판대에서라는 단편을 보면 주인공 이반 일리치가 오랜 병석에서 자신이 사랑받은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의 아내는 남편을 돈 버는 기계로만 보아왔고 아이들 역시 대하기 편한 노인으로나 여겼으며 자신은 불행하게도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러나 이반 일리치보다도 더 불행한 모습이 아씨시의 프란치스코의 짧은 이야기 속에 담겨 있다. 그것은 죽어가는 사람이 제때에 눈을 뜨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미 너무 늦었다. 영원히 늦은 것이다.
천이백이십사 년 성령 강림 총회에 모인 형제회에 보낸 편지와 성직자들에게 보낸 편지, 보호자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프란치스코는 특별히 수도규칙에 빠진 내용들을 강조하고 있다. 그는 형제들에게 제대의 성사에 큰 흠숭을 드릴 것을 권유한다. 사제들이 많을 때 미사는 한 대만 드리고 다른 사제들은 미사에 참례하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다. 거룩한 말씀이 쓰인 종이가 함부로 버려져 있으면 주워서 합당하게 보관할 것이며 성무일도는 목소리보다 마음의 경건함에 마음을 더 쓰라는 말을 한다. 성합과 제대보 등은 반짝일 정도로 깨끗하게 보관할 것이며 지극히 거룩한 성체는 거룩하게 보관하여야 한다. 미사의 거양 성체 때에는 모두 무릎을 꿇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드릴 것이다. 그리고 성당의 종을 울려서 가까이 있는 모든 이들은 이 흠숭에 참여할 것이다. 이 편지를 받으시는 모든 이들에게 하느님이신 사랑 안에서 우리가 부탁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말씀들을 거룩한 사랑으로 잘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글을 모르는 사람들은 읽어달라고 자주 부탁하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들은 영과 생명이니 거룩한 행위로 끝까지 간직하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날에 셈 바쳐야 할 것입니다. 프란치스코가 형제들을 모든 관구로 보낼 때 아름답고 빛나는 성합을 함께 보낼 생각을 한 것이 이때였던 것 같다. 그들은 주님의 몸이 부당하게 보관된 것을 보면 그곳의 사제에게 새 성합을 주었다. 프란치스코는 형제들을 내보낼 때 아름답고 순수한 제병을 만들기 위하여 아름답게 장식한 제병 만드는 철기를 갖고 가게 했다. 이 계획이 널리 펼쳐지지는 않았으나 지금도 그레초 수도원에는 프란치스코가 준 것이라고 하는 철제 제병 제조기가 하나 있다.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보낸 편지, 곧 모든 통치자들, 집정관들, 법관들, 그리고 지도자들에게 보내는 편지는 프란치스코의 공동체에 대한 근심에서 나온 편지들이다. 종교는 그에게 사사로운 일이 아니었다. 종교는 대중의 일이었다. 그러므로 그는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업무 가운데서도 필요한 한 가지 일을 잊지 않도록 권고하였다. 죽음이 오면 무엇이 남아있겠는가? 베를렌이 칠백 년 후에 노래한 말이다. 프란치스코는 모든 권력자들을 향하여 권력이란 그들에게 잠시 부여된 것이므로 선구자로서 유용하게 써야 한다. 권력자들 역시 제대 앞에서는 평민과 똑같다. 주어진 징표를 잘 보고 사람들이 그 징표를 읽음으로써 하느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드리도록 해야 한다고 하였다. 레오 형제에게 편지를 쓴 시기는 수도규칙의 내용이 바뀌고 삭제되어 레오 형제와 스승의 분노와 슬픔이 아직 생생하게 살아있을 때인 듯하다. 이 편지는 훌륭한 회람 편지처럼 아주 정성을 들여 쓴 것 같지는 않다. 회람 편지들은 스피라의 체사리오가 천이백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 독일에서 돌아와서 함께 쓴 것이다. 다음은 레오 형제에게 보낸 편지의 전문이다. 레오 형제, 그대의 프란치스코 형제가 인사하며 평화를 빕니다. 나의 아들, 나는 그대에게 어머니로서 말합니다. 우리가 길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눈 모든 것을 간단하게 이 글로 정리하여 권고합니다. 형제에게 이렇게 권고하니 의견을 물으러 나에게 올 필요가 없습니다. 즉, 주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그분의 발자취와 가난을 따르는 데에 있어 그대가 보기에 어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주 하느님의 축복과 나의 허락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대의 영혼을 위하여 그대에게 또 다른 위로가 필요하여 나에게 다시 오기를 원하면 오십시오.
프란치스코는 여기서 분명히 전에 체사리오에게 주었던 것과 같은 허락을 레오 형제에게도 주었던 것이다. 이 편지에서는 복수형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는 사바티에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허락이 레오뿐 아니라 같은 마음을 가진 다른 사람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이다. 엄격히 말해서 프란치스코는 이것을 할 수 없었다. 프란치스코에게 법을 만드는 능력은 없었다. 그리고 혼자서는 할 수 없었다. 법에 대해서 프란치스코는 언제나 분명한 마음을 지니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에클레스토는 언급한다. 수도규칙이 제정된 이후에 프란치스코가 수도규칙의 이름으로 명령을 내렸는데 형제들이 밖에 나가 식사할 때에는 신자들이 보기에 너무 개걸스럽게 보이지 않도록 새 입에 넣을 음식을 한 번에 먹지 말라고 하였다. 프란치스코는 여러 형제들에게 수도회의 진정한 장상이었다. 그러나 그가 죽은 후에 일어난 논쟁은 몇백 년간 계속되었다. 그 논쟁은 성인이 허락하는 한 수도규칙을 글자 그대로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과 로마에서 허락한 완화된 법칙을 수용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논쟁이었다.